호객 아르바이트가 많다.
어.
사실 이 호객행위가 있지요. 예, 어디든 좀 있어요. 예. 에바 씨, 어디서 좀 보셨어요?
신촌에서 그 흰다리 아저씨가
어.
예.
그, 그 네.
긴 다리. 긴 다리.
긴 다리.
예, 막대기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너무 여기서 무서운 그 옷 입고 오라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서 다른 가게로 갔잖아요.
옷 입고.
어, 뭐 파는 곳이었어요?
아니 식당.
식당인데.
네.
어, 그, 그분이 어, 어, 다른 식당에서 보낸 거예요, 일부러. 자, 거꾸로. 어.
아, 무서워요.
선효 씨.
개업 시대 진짜 섹시한 언니들이 이렇게 섹시한 옷 입고 춤추잖아요. 진짜 예뻐요.
옆에는 풍선 있고.
네. 중국에서 그런 거 없거든요.
네.
중국에서 그냥 사자춤.
아.
사자춤. 이렇게.
예.
예.
그러면 섹시 옷 입어요? And 가을에 가을 너무 추워서 어떻게 춤을 해요?
어.
너무 추워서 어떻게 이거 치마 여기 예.
어. 아, 지금 도미니가 그래요. 추워서 춤추는 거래요.
네.
너무 추워서 어우, 추워. 어, 너무 추우니까. 어, 도미닉 씨 그렇게 보였어요?
네, 다 당연하죠. 안, 춤을 안 춰요. 그냥 추워요. 이렇게 춤을 열심히 추면 괜찮아요.
아, 그래서 야한 옷을.
어떻게 알아요? 캐나다 사람이에요.
아, 이게 외국인의 눈에는 그게 그렇게 비칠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눈에는 그렇게 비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아, 춥게 해서 계속 춤을 추게 하는 거다.
추워서.
아니,
근데 한국 남자는 진짜 복이 있어요. 인복이 있어요.
네?
한국 남자 인복이 있어요.
왜요?
왜요?
그 주차장 갔더라도 진짜 이쁜 언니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하고요. 진짜 그런 거 없어요, 중국에서. 한국 남자 어디 갔든 이쁜 여자 볼 수 있어요.
어.
아.
예, 그 뭐지?
도미닉 씨.
생고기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주 여자 들어 들어왔어요.
어, 어. 어.
그 여자가 우리 소주 소주 투병 시켰는데 그 여자가 우리 회사 에, 소주병으로 바뀌면 더 하나 더 줄 줄 거예요.
네. 네.
어.
근데 우리 그냥 그 다른 회사 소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도 우리 아는 남자가 예. 어, 네.
여기 나가.
아, 네, 네, 바꿔주세요. 예. 갑자기 계속 너무 이뻐서 계속 보고 있었어요.
여자가 너무
어.
그래요.
녹색 치마 입고.
예.
예, 예. 아, 사실은 되게 이뻐요. 그래도 <laughs> 안 묶었어요.
그래요. 요요 씨.
그러면 안 되죠.
저는 시사회 보러 갔는데요. 어떤 남자가 그, 저기서 시사회 보러 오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그랬거든요. 그래서 친구랑 그냥 갔어요.
네. 예.
근데 남자가 너무 말 잘하는 거예요.
어.
저한테 우리한테 여기 다 공짜 줄 테니까 나중에 보러 오라고.
어.
그래서 오빠 믿지? 오빠 나쁜 사람 아니야? 이런 거예요.
어.
근데 우리한테 어 언니 너무 이쁘다. 몇 살? 나보다 어리지? 나, 오빠 말, 말, 말 놔도 되지? 뭐 이런 식으로.
바로.
예.
야.
너무 잘해줬어요.
네.
너무 이쁘다고 뭐 칭찬하고 어. 결국 이 여기 사인해 달라고 그럼 우리 사인 다 했어요. 나중에 만 원 내라는 거예요.
예.
만 원.
네, 그 무슨 영화 카드인데 그거 있으면 할인 받고 그런 거 있죠.
근데 나중에 못 봐요.
어, 지금 뒤에서 막 공감해요.
예. 만 원만 내고 갔어요.
다들 그러니까 한마디 들은 거죠. 그 남자한테 어 이쁘다고.
사실 지금 미녀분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 솔직히 다 한 번씩은 겪어본 일들이죠. 예, 생각해본 일들이거나.
아, 그렇죠.
자, 준코 씨.
네.
혹시 이 어떤 아르바이트 보면 좀 신기했어요?
그 문래동에 있는 큰 대형마트 가면 주차장에 아가, 아가씨가 있어요.
예.
예쁜 언니가.
예.
근데 막 뭐 이런 거 하면서 어서 오세요, 고객님, 뭐 어서 오세요, 뭐 이런 거 되게 너무 거기는 다른 데보다 너무 빨라요.
뭐라고 하면서? 아, 잠깐만 일어나, 잠깐만 준코 씨 한번 일어나서 예, 일어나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어떻게 하세요? 예. 예.
뭐 신촌 백화점에서는 그냥 뭐 어서 오세요 이런 거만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예.
문래동 거기는 <laughs> 진짜 너무 빨라요.
마트는. 빨라요.
네, 너무 빨라서 그게 신기해요.
예. 흐엉 씨, 또 어떤 이 아르바이트 보셨습니까?
그거 있잖아요. 나이, 나이트 호객하는 사람들은 피키.
예.
예. 그거 어학당 다녔을 때 그 피키 그 아르바이트인 줄 몰랐어요. 외국인 친구랑 종로 삼가 놀러 갔는데 그 저녁 때쯤 그 남자들이 막 와서 물어보잖아요.
네.
어디 가요?
네.
어학당 다니니까 한국말을 너무 연습하고 싶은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학 다니니까 그래서 물어보니까 우리 계속 대답하는 거, 뭐 태국 친구 대답하고 열심히 대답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너무 친절한 것 같아서 예. <laughs> 그래서 좋아한 것 같아서 그 남자가 처음에 손을 안 잡았는데 잡 잡고 그 가, 가는 거예요.
어. 클럽 가는 거.
어. <laughs> 근데 그때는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 친구가 너무 무서워서 물었어요. 그
어,
안 그러면 안 안 나오니까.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어, 물었어요. 아, 그 친구도 베트남 친구였어요?
아니요, 태국 친구였어요.
태국 친구가?
네, 태국 친구 무서워서.
그 물린 사람은 어떤 반응이든가요?
아, 아파서 우리 가게에서 해줬어요.
아, 그게 놔뒀어요, 이렇게.
네, 과연 외국인들이 보는 한국의 아르바이트 가장 놀라웠던 것은 무엇일까요? 일 위 공개합니다.
야.
과외 아르바이트.
맞아, 맞아, 맞아.
예. 과외 아르바이트가 참 많았다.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 이 공부하는 학생들 보면 친구들이 거의 과외 아르바이트를 많이들 하고 있었나 봐요. 예. 과외 아르바이트 혹시 예, 해보시거나 주변에 하는 분, 손요 씨.
많이 해봤어요.
어, 해보셨어요?
저는 해외 회사에서 어느 해외 회사에 출강을 했었어요.
어.
중국어 선생님으로서. 근데 삼 년 동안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 사- 사람들이 너무 잘해줬어요. 몸 아프면 오지 말라고.
어.
근데 돈을 그대로 주고.
근데 나중에 출장 갔다 온다고 하면은 선물 다 사주고 명품 향수 많, 많이 주고요.
어.
또 어느 날 설날 때 제가 중국 가야 되잖아요.
예.
또 아저, 어느 아저씨 그 봉투에다가 돈을 챙겨주는 거예요.
어.
좋은 거 사라고 부모님한테.
우와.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어요, 진짜.
우와.
근데 그 회사에서 진짜 돈을 잘 주거든요, 많이. 그래서 거기서 하는 동안 제가 과외비 받는 것보다는 진짜 장학금 주는 건 느낌 들었어요.
아.
삼 년 동안 너무 고마웠어요.
어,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하시죠.
네, 너무 谢谢你们.
아.
자, 준코 씨.
네.
혹시 과외 아르바이트 해보셨어요?
네, 일본어 과외를 많이 했었는데 여태까지 세 번 해봤는데 다 아저씨들이었어요.
네.
근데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니까 제가 열심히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쪽에 안 하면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때릴 수도 없고.
그래서 네, 저만 스트레스 받고 혼낼 수도 없고 맨날 수다만 떨고 그래서 뭐 과외 별로 안 하고 싶어요.
한국말로 아니면 일본어로? 때문에 그런 거 같지는 않은데?
왜요? 메슬 씨 왜요?
공부하려고 많은 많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너무 의심이 많아서인지.
지금 어떤 의심을 하신 거예요? 이 사랑과 전쟁 너무 많이 봐서 그래요. 어떤 의심하신 거예요, 솔직히 지금?
끝났어요, 저.
아니, 이게 무슨 술, 담배도 아니고 사랑과 전쟁을 끊어야 된다니요. 예. 아니, 예, 예. 사오리 씨.
친구는요, 잘생긴 남자를 가르치고 싶어요.
뭘 가르치고 싶은데, 뭘.
아, 예.
한테 잘생긴 남자한테 가르치고 싶대요.
무슨 상관이에요?
아, 그래요?
잘생기든 말든.
아, 뭐 나이 많은 아저씨보다 어, 잘생긴 남자가.
이상하다.
그럴 거예요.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뭐 남자분들도 젊고 뭐 그런 여자가 좋지 않아요?
이쁜.
아니, 잠깐만요. 내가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흐엉 씨가 맞아요라니요? 아니, 흐엉 씨 맞아요?
아니, 그건 맞잖아요. 안 그래요? 왜냐면 아니, 왜냐면 아저씨, 아, 저도 베트남 과외, 베트남어 과외 많이 해봤어요.
형 같이 말라야지.
네.
그래서 베- 아저씨한테 가, 가르치면은 그냥 수업 끝나, 끝나고 그냥 하면 좀 재미없지만 좀 젊은 사람 아니면 남자이든 여자이든 좀 젊고 그러면 얘기 거리 많잖아요.
네.
맞아요.
친구도 될 수가 있어서 잘생긴 오빠한테 가- 가르친 거 재미없나요?
아니, 흐엉 씨 친구가 될 수 있는데 과외비는 그럼 받으면 안 되죠.
아, 그건 상관이 없죠. 과외비하고 친구가 상관없는 거죠.
예. 그러면 베트남어를 가르칠 때 정말 잘생기고 젊은 남자랑 해보신 적 있습니까?
없어요?
아직은 잘생긴 남자 아직 못 만났네요.
되게 아쉬워한다.
흐엉 씨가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는 모습 좀. <laughs> 예, 좋습니다.
엘리자베타?
똑같은 얘기 디나 했어. 나는 인터넷에서 어, 가르쳤다고 광, 광고했어요.
예. 네,
그럼 남자 다섯 명 연락했어요.
광고. 어.
만나서 저, 어, 저 시간 어, 밥 같이 먹자. 어, 두 번째, 세 번째 얘기했어. 나는 아니요, 수업 알아서 공부하자. 아니요, 밥 먹자. 아니요, 싫어. 오케이, 배우고 싫어.
어.
진짜 그냥 러시아 여자 만나고 싶었어.
아.
그랬어요.
아, 수업이 목적이 아니라.
네, 그냥 러시아, 러시아 여자 만나고 싶었어.
아유, 나쁜 놈.
그럼.
자, 오늘 아르바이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혹시 이런 아르바이트 말고 또 특이한 아르바이트 있으신 거 예, 따로 씨.
아, 저는 그거 어, 심리학과 다니는 친구가 있는데 그리고 그 심리학, 심리학과에 그 실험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물 실험 말이에요. 동물 실험 하는데 거기 뭐 쥐들도 있고 토끼들도 있고 그럼 그러니까 제 생각에 뭐 학비 안 내는 대신에 거기 학기 어떤 한 학기 동안 그냥 알바하는 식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래서 거기 뭐 쥐, 쥐한테 약간 무슨 뇌 수술도 하고 뭐 실험도 하고 그다음에 밥도 주고 그다음에 그 친구가 남자분인데 거기 물론 이쁜 여자 여학생 여학생들한테 뻐꾸기도 날리고 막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하죠.
어. 아, 뻐꾸기도 날리고.
예. 근데 그거 다 되게 재밌는 아르바이트인 것 같아요.
실험하고는 상관없이 뻐꾸기를.
네.
뻐꾸기.
예, 그렇죠. 예.
우리 따로 씨가 그 어떤 아, 뭐 아첼리아 씨나 레슬리 씨가 물론 이 한국말 잘하지만 따로 씨의 이 실전 한국어는 예.
어우. 실용, 실용 한국어.
왜 한국어 시험 일 급에도 안 나오는 거잖아요.
네.
뻐꾸기 날리다 같은 경우는 아첼리아 씨 어떤 또 아르바이트가 있다고 들어보셨어요?
최근에 들은 얘기인데요.
네.
뭐 애인 대행?
네.
뭐 예, 한국 부모님들이 왜 이렇게 많이 결혼하라고 자꾸
네.
맞아 맞아.
언제 결혼하냐고 많이 푸시를 하니까
네.
푸시.
이렇게 대신 이렇게 뭐 애인은 부모님들 앞에서 애인인 척 할 수 있는 사람을 그래서 근데 뭐 그 상대방에 대한 뭐 정보를 다 외운다 그러더라고요.
오, 야.
아.
근데 뭐 나중에 잘못 외우거나 뭐 까먹거나 헷갈리거나 이러면 뭐 이렇게 뭐 웃긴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죠. 채기 씨.
근데 몽골은 오히려 약간 아르바이트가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 대학교 다녔을 때 아르바이트를 제가 만들었어요.
예.
어떤 거?
예, 어떤 거냐면은 제가 그 아, 세- 친구랑 같이 해서 세상은 넓고 유학할 곳은 많다 이런 책을 주, 출판했어요.
네. 네. 예.
우리 안내서 같은 거, 그러니까 조그만 건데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오 년 전이니까 그때만 해도 하나당 그러니까 천 원이니까
예.
어.
그래서 단 그러니까 짧은 두 달 안에 저 저희 둘이 이렇게 오백 권을 권을 팔았, 팔았어요.
오.
오.
예, 잘 만들어 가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르바이트가 없는 거예요.
역시.
역시.
역시
생각해야 돼요.
역시 장학생이 다르다.
수석으로 졸업을 하시고 예, 이번에 또 어디 카이스트를 또 이렇게 들어가시고 공부를 잘하시는 분이고.
어우야.
생활력도 좋고.
그럼요. 예.
그런데 이번에 어, 한국에서 화재가 났을 때 몽골인들이 한국인을 열한 명을 구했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예.
아, 이 몽골인과 한국인은 참 생긴 것도 똑같고.
근데 거기 너무 감동스러운 거예요. 그 어, 한국에서는 그런 전에 그런 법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한국에서 그 어, 몽골 그 한국 사람 열한 명의 한국 사람을 그 수명을 구해준 그 몽골 사람들 네 명을
예.
네.
그러니까 합법적으로 체류할 수 있도록 해줬어요. 왜냐면
불법 체류자.
예, 불법 체류자였거든요.
그렇죠.
아, 원래 불법 체류자.
너무 불쌍해서.
사실 한국 사람들 구해 주시고 본인은 나타나지 못한 거예요.
예.
불법 체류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뭐 다치고 그랬는데도 나, 나타나지 못했었어요.
예. 자, 아, 사실 뭐 지금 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계신데 뭐 한때 고용허가제가 되면서 사 년 이상 이 된 분들은 불법자 체류자가 돼서 나가라고 하시는 바람에 못 나간 분들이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한국어도 익숙해지고 기술도 익숙해진 분들이 예, 불법 체류자가 되는 바람에 아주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좀 어울려서 살 수 있는 예, 그런 좀 아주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법이 좀 제정이 됐으면 좋겠더라고요.
맞아요.
예, 오늘 아르바이트 얘기 이렇게 함께 나눠봤습니다. 정성우 씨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저는 아우 진짜 외국 분들이라 그래서 굉장히 떨렸어요. 혹시라도 말이 잘 안 들리면 어떡할까, 대답을 잘 못하면. 훨씬 잘하세요, 저보다.
예.
그리고 진짜 수다 떨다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진짜 수다 떠는. 어.
아, 그리고 굉장히 마음이 떨렸었고 저 다음에 기회가 돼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오, 나오게 되면 더 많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꼭 나오세요. 왜냐면 개그야랑 같은 시간에 하거든요. 예, 꼭 좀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사월 말부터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정성우 씨 팬들은 사월 말부터는 뭐 여기 보셔도 되고 개그야 보셔도 되고 <laughs> 하겠습니다. 이기찬 씨.
네.
아, 세 사람 너무 많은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어떠십니까?
아, 예. 네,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그 미녀들하고 다시 또 두 번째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아르바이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거 참 의미가 있죠. 어, 게으른 친구를 두느니 부지런한 적을 두는 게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땀 흘리는 젊은 시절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미녀들의 수다였습니다.